다시 처음 와본다, 누나.
네, 지금 입장하신 학부모님께서는 앞에 있는 등록부에 오셔서 등록 좀 해주고 자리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홍보팀 사랑숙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홍보팀 아라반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라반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태안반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넘어져도 울지 않는다.
울지 않는다.
우리 둘. 우리는 모든 경기에 최선을 다한다.
최선을 다한다.
셋. 우리는 규칙과 질서를 잘 지킨다.
잘 지킨다.
이상 우리 속초 유치원 친구들은 운동회가 끝나는 순간까지 최선을 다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십구일 독립전설 속초 유치원 어린이 대표 한은경, 김도훈.
들과 즐겁고 멋진 추억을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어린이 여러분들도 오늘 부모님들과 함께 즐겁게 부모님들과 함께 아주 행복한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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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매에 한 바퀴 반대로, 반대로. 거슬리 토마토 반대로. 하늘. 대표주세요, 뽑았어요, 뽑았어요, 대표주세요. 그만. 아, 너무 똑같아서 얼마나 누굴 뽑아야 될지. 좋습니다. 재판 승리팀은 준비. 좀 더 빠르게 가주세요. 좀 더 빠르게. 가야 돼. 자, 준비. 준비. 갑니다. 넘어, 넘어, 넘어. 자, 둘이 넘어, 넘어. 뒤로 돌아. 뒤돌아, 뒤돌아. 빨리 돌아, 돌아, 돌아. 뒤돌아 있어, 뒤돌아 있어. 너무 아프면 뒤돌아. 빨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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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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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너무 똑같아, 어떡해. 오, 사, 일. 그만! 결과하겠습니다. 냉정하게 하십시오. 뭐 붙인다 이렇게 양손 들지 마세요. 하나, 둘, 집중, 집중, 집중. 잘해라, 집중, 집중. 자, 잘한다. 하나, 둘, 좋아. 아, 이렇게 살아갑시다. 자, 엄마 행복합니까? 엄마 행복합니까? 좋습니다. 자, 이동! 풍차 달리기 아빠 뒤로 가세요. 어디냐, 어디냐? 아빠 뒤로 어디냐? 떨어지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엄마 아쉬워. 자, 아쉬운 건 해줘야지. 자, 뒤로 갔습니다. 이야, 들어가세요. 아쉽습니다. 제일 여유로운 가족, 우리 준현이 가족. 스노우로 정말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자, 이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세 바퀴만 돌면 돼요. 다시 뒤로 갑니다. 뒤로! 자, 아, 우리 아버님도 요령이 생겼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버님들, 아버님, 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좀 든든한 것 같아요. 다시 앞으로 갑니다. 자, 앞으로. 네. 왠지 여기 아버님은 엄청 여유롭습니다. 여유 있습니까? 네. 뒤집어, 뒤집어. 자, 다 뒤집었으면 빨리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르신, 먼저 들어갈게요. 두 가족입니다. 두 가족. 양쪽 맞춰주세요. 굴려, 굴려. 자, 어. 자, 여기 어머님 떨어지는 걸 살리셨어. 자, 자, 들어가세요. 점점 몇 명 안 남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어느 쪽이죠? 우리 주의 아버지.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용마를 타고 내려온 아들에게 먹으라고 준 것은 호박죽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사, 삼, 이, 일, 그만! 바꿀 게 없습니다. 정답은 뭘까요? 준비, 출발!
과자를 높이 들어주세요, 높이. 징소리 나면 영차 영차 목소리 크게. 준비. 사랑팀 하나, 둘, 셋. 자, 약간 공주과가 몇 명 있는 것 같아요. 자, 행복팀 화이팅! 하나, 둘, 셋. 여기서 공주과가 있어요. 자, 아니야! 우리도 할 수 있어! 자, 사랑팀 하나, 둘, 셋. 드디어 공주과가 없어졌습니다. 자, 준비! 단판입니다. 이백 점. 자, 자, 여기 오 센티미터가 뭐가 중요해. 자, 준비. 아이들 가까이 오면 안 됩니다. 엄마들 정말 무서워. 자, 십 초 졌다 하면서 딱 놔버리지 마세요. 끝까지 십 초 동안 징소리 날 때까지 영차 영차 목소리 크게 준비. 달려 달려 달려. 엄마 스스로 뛸 수 있어요. 스스로 뛸 수 있... 자, 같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손잡고 달려 달려. 어, 빨라, 지금 빨라. 자, 어디로? 자, 반바퀴 차이 나고 있습니다. 다시 제가 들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한 바퀴 뜁니다. 자, 하나, 엄마들, 시작! 자, 아이들 앞으로 마세요, 선생님들! 자, 어디, 그, 스스로 들어오세요, 스스로 들어오세요.
동그라미 클로즈 주세요. 마지막 힘내서 가슴에 손 동그라미 엉덩이 흔들면서 앉으세요. 다시 가슴에 찔러 동그라미 바꿀게요. 엉덩이 흔들어주세요. 머리뿔 엉덩이뿔 돌아 반대로 반대로 한 번 더.
어, 그 노력에 의해서 오늘 뭐 승패가 달라졌긴 했지만 우리 승패에 연연히 하지 말고 오늘 하루 즐겁게 놀았다 생각하시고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